오, 사회인 하시는 것 같은데요?
아, 지금 뭐 하세요, 여기서?
야, 깜짝이야. 야구 잠깐 보고 있었어요.
아, 일을 하셔야지 뭐 야구를 보고 계세요?
아니, 공단 홍보가 생각보다 너무 어려워. 나랑 안 맞는 것 같아. 그래서 야구 보면서 스트레스 좀 풀고 있었습니다.
아니, 뭐가 문제인데요, 과장님.
아니, 이 프로야구는 국민들한테 엄청난 사랑을 받고 있잖아요. 그래서 나는 우리 공단도 프로야구처럼 대한민국 국민들이 모두 좋아하고 열광해줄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됐으면 좋겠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방법이 생각나지 않아요.
그러면 야구를 이용해서 한번 공단 홍보하는 거 어떻습니까?
아, 야구랑 공단을?
맞습니다. 네.
전대리님, 그럼 프로야구랑 공단을 어떻게 연결하면 좋을까요?
야구랑 공단? 아, 그럼 과장님이 생각하셔야죠.
아, 아 그러면은 내가 정말 좋은 사람이 한 명 생각났어요.
좀 모르겠는데요. 좋은 사람?
지금 따라와봐요. 저 사람이야, 저 사람. 저 사람한테 가보자. 어, 잡으러 가자. 어, 대리님,
안녕하세요, 대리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혹시 야구 좋아하잖아요?
야구 좋아하죠.
공단 좋아해요?
공단 사랑하죠.
그러면 야구랑 공단 합쳐서 좋은 그림 한번 만들어줄 수 있어요?
해보겠습니다.
좋았어!
다시 꿈꾸게 하고 다시 태어나는 나 이제 뭐든지 할 수 있어. oh, oh, oh. 뭐든지 할 수 있어. 오늘의 일에 내일에
준규 대리님, 아니 준비를 엄청나게 하신 것 같은데 오늘 어떤 준비하셨는지 한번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일단은 저희가 이제 그 인천 시민을 대상으로 저희 공단 사업을 알릴 수 있는 홍보 부스 준비를 했고요. 그다음에 이제 저희 공단의 고객들 이제 일학습 병행 사업이라던가 기능 경기 선수들 대상으로 고객 추천권을 배부하는 배부처도 마련을 해뒀습니다.
아, 기능 경기하니까 이것이 또 인천이잖아요?
맞습니다.
내년에 굉장히 중요한 행사가 있다고 들었거든요.
정확하십니다. 내년에는 이제 저희가 이제 인천에서 제육십일 회 전국 기능 경기대회 행사가 개최됩니다.
아, 그리고 그 또 인천지사 대표로 오늘 시구를 하신다고 제가 들었는데 맞, 맞으세요?
맞습니다.
아, 혹시 오늘 시구 어떻게 준비하셨는지도 각오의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패대기만 치지 말자라는 마음으로 <laughs> 준비를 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정확한 제구력 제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 yes! 성공! 어, 아나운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SPOTV 신입 아나운서 장서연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혹시 저희 한국산업인력공단이라고 들어보셨을까요?
어, 저는 처음 들어봐요. 어떤 곳이에요?
아, 저희 한국산업인력공단은 전 국민의 평생 직업능력 개발을 선도하고 있는 공공기관인데요.
아, 네네.
어, 혹시 뭐 자격증 같은 걸 취득해 보셨다거나 아니면 뭐 능력개발 사업과 관련된 부분 해보셨으면 한 번 정도는 접해보셨을 수 있을 것 아, 들어보셨으실까요?
네. 어, 들어본 적 있는 것 같아요. 네네. <laughs> 네네.
그리고 또 이곳이 오늘 인천이잖아요.
그죠, 인천.
저희가 내년에 이십육 년도에 인천에서 제육십일 회 전국기능경기대회를 개최합니다.
아, 어떤 대회요?
그거는 이제 오늘 이 안에서는 야구 선수분들이 야구 대결을 하잖아요.
네. 그죠, 그죠.
요 전국기능경기대회에서는 기능인 선수분들이 서로의 손끝 기술으로 기능 대결을 하는 그런 전국대회가 있고요.
아,
이 전국대회에서 이제 높은 성적으로 수상을 하시면 나중에 이제 국가대표가 돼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국제대회에도 출전할 수 있게 됩니다.
네네. 아, 어떤 기능들이 있어요?
여러 가지 기능이 있고요. 손끝 기술로 대표되는 뭐 미용이나 피부, 뭐 조리 이런 거에서부터 사이버 보안까지 굉장히 스펙트럼이 넓어요.
아, 우와. 자, 인형 뽑기에 살짝 소질이 없긴 한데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이 친구, 이 친구, 이 친구. 으악! 으악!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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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안 돼! 와, 아, 아쉽습니다, 여러분.
다시 숨쉬게 하고
나랑 한 컷?
다시 꿈꾸게 하고 다시 태어나는 나 이제 뭐든지 할 수 있어. Oh, oh, oh. 뭐든지 할 수 있어. 오늘의 일에 내일에 힘을 더하는 나는
오! 여기 필터도 고를 수 있네요.
필터는 정해져 있고, 어.
흑백. 아, 밝은 거랑 디자인 고르면 출력.
네.
안녕하세요. 에스에스지 랜더스 응원단장 박민수입니다. 한국산업인력공단과 함께하는 오늘 경기 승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응원하겠습니다. 오, 어, 저, 오, 일반인이, 오, 사회인 하시는 것 같은데요? 어.
한국산업인력공단입니다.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나왔습니다.
네. 준비되어 있고 사 회 초에는 요기요 이벤트, 사 회 말에는 문자 참여 이벤트. 랜더스 화이팅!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 환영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투수 와인드업. 와우. 자, 오늘 경기도 목소리 한번 모아보겠습니다. 승리의 기운을 그라운드로.
네, 안녕하십니까. 에스에스지 랜더스 장내 아나운서 이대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뜻깊게 우리 한국산업인력공단과 함께 영광이고요. 또 오늘 시구시타에서 멋진 시구와 함께 한국산업인력공단 화이팅!
한국산업인력공단 화이팅!
에스에스지 랜더스 한국산업인력공단 화이팅!
한국산업인력공단 화이팅!
화이팅!
한국산업인력공단
에스에스지
화이팅!
랜더스 산업인력공단 화이팅!
한국산업인력공단
에스에스지 랜더스
화이팅!